안녕하세요. 2018년 12월 12일 디브리핑의 문호준입니다. 삼성이 갤럭시 S10에서 콜드월렛 서비스를 제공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잠시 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암호화폐 동향 보겠습니다. 오전 10시를 기준으로 비트코인은 전일 대비 마이너스 1.91%, 리플은 0.22%, 이더리움은 2.90% 하락 중에 있습니다. 하루 거래대금이 100만 달러 이상의 코인 중 상승폭이 가장 큰 코인으로는 다빈치 코인이 19%, 텐엑스가 19%, 비숍이 18% 상승 중입니다. 이어서 하락폭이 가장 큰 코인으로는 인사이트 체인이 마이너스 32%, 팩텀이 28%, 비투비엑스가 18% 하락 중에 있습니다. 낙폭과대 코인이 단기적으로 오른 후 다시 하락을 이어가는 패턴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차트를 보겠습니다. 박스권 이탈 후 아래 구간에서 큰 폭의 추가 하락은 나오고 있지 않지만 거래량이 받쳐주지 않아 언제라도 떨어질 수 있어 보입니다. 떨어질 경우 또다시 거래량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만약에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방향이 상방으로 올라간다면 꽤 강한 상승을 기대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블록체인 프로젝트 댑 전문 데이터 플랫폼 댑 레이더에 따르면 12일 오전 10시 45분 기준 이더리움의 댑은 총 1,401개, 이오스 댑은 215개, 트론은 35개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24시간 동안 이용자 수가 가장 많은 이더리움 댑은 거래소인 IDX, 또 거래소인 포크델타, 그리고 게임인 마이크립토 히어로즈가 차지했습니다. 이오스 댑은 게임인 이오스 나이츠, 그리고 PRI 캔디박스, 그 다음 gambling인 팜 EOS가 차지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암호화폐 전문 상업은행 갤럭시 디지털의 CEO인 마이크 노보그라츠가 최근 인터뷰 중 우리는 암호화 자산을 상품으로 취급해야 하는가라는 질문에 대해 옳고 그름을 판단하기 어렵다며, 하지만 암호화폐 중에서 비트코인이 유일하게 디지털 황금으로 부상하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그는 갤럭시 디지털의 앞으로의 투자 전략은 어떠한가라는 질문에는 우리는 충분한 자본력을 통해 장기적인 투자 전략을 펼칠 것이라며 다음 상승장을 위해 준비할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삼성 스마트폰 갤럭시 S10이 암호화폐 콜드월렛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이라는 보도에 대해 삼성이 출시설은 사실 무근이다며 이와 관련해 언급할 만한 사항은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앞서 IT 전문 미디어 샘모바일이 삼성이 EU 지적재산권 사무소에 당사 휴대폰에 사용하기 위한 블록체인 및 암호화폐 소프트웨어 상표권 신청서 3건을 제출했다며 암호화폐 public key와 private key를 보관할 수 있고 transaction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 콜드월렛 서비스를 출시할 예정이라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이것으로 2018년 12월 12일 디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